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미래교육 내비게이션 정안입니다. 오늘은 1월 19일로 1월도 하순으로 내달리고 있습니다. 제 나이와 마찬가지로 요즘의 시간들은 평균 시속 70km 이상으로 빠르게 지나가고 있습니다. 새삼 시간의 소중함을 절감합니다. 오늘도 내 인생의 마지막 날이라는 그런 생각으로 지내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좋은 선택을 하자라는 덕목 두 번째 시간으로 감사의 마인드가 좋은 선택을 가져다 준다 라는 주제로 얘기하고자 합니다. 우리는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긍정적인 태도로 임한다면 좋은 결과가 있게 되고 결국에는 이것이 최고의 선택이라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지금부터 이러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얘기는 우리들이 날마다 항상 사용하고 있는 말, 언어의 위력이 얼마나 무서운 것인가에 대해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전에도 이런 이 말의 위력, 언어의 위력에 대해서 말한 바가 있습니다. 언어는 우리의 생각과 행동을 지배하며 언어의 위력이 어떤 것인가에 대해서 정확히 알아야 됩니다. MBC에서 한글날 기획으로 말의 힘이라는 실험을 했던 것입니다. 이 실험을 간단히 설명하자면 유리병 두 개 똑같은 양의 밥을 넣고 각각 고맙습니다 와 짜증나 라는 단어가 쓰인 종이를 붙였습니다. 그리고 방송국 아나운서들에게 나눠주고 고맙습니다. 종이가 붙여진 밥에는 항상 좋은 말을 해주고 짜증나 종이가 붙여진 밥에는 미워 저리가 신경질나 등의 부정적인 말을 하게 했습니다. 한 달 뒤 실험 결과는 참으로 놀라웠고 실험에 참가한 아나운서도 놀라운 반응을 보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종이가 붙여진 병의 밥에는 거무스름한 곰팡이가 악취를 풍기고 있었습니다. 이처럼 무생물도 긍정의 언어를 사용할 때와 부정의 언어를 사용할 때 차이가 현저한 것으로 실험 결과 나타났습니다. 하물며 동물이나 식물 그리고 사람의 경우에는 얼마나 이 말의 영향이 큰지는 여러분이 미루어 짐작하고 상상을 초월할 정도일 겁니다. 이처럼 긍정적인 언어를 사용하는 것은 참으로 소중하고 그러한 선택은 좋은 선택인 것입니다. 우리 옛말에도 천냥빚도 말 한마디로 갚는다라는 속담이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의 말은 우리는 항상 말을 늘 감사하고 긍정적인 말을 사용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작물은 주인의 발걸음 소리를 알아차린다 라는 얘기입니다. 저는 어린 시절부터 농촌에서 자랐습니다. 그래서 많은 자연과 동식물과 함께 자랐기에 그것들의 속성을 어느 정도 알고 있습니다. 특히 퇴직 후에 시골에서 손수 작물을 재배해 보면서 주인의 정성과 사랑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를 실감한 적이 여러 번 있었습니다. 씨 뿌리고 거름만 준다고 작물이 잘 자라는 것은 결코 아니었습니다. 관심을 가지지 않고 그냥 방치하면 작물은 잘 자라지 못하고 수확량도 많이 떨어집니다. 하지만 주인이 매일 밭에 가서 흙을 북돋아주고 물을 주고 각종 벌레를 잡아주면서 잘 살핀다면 결과는 어떨까요? 작물은 주인의 발걸음 소리를 알아차린 것처럼 잘 자라고 수확도 풍성해집니다. 매일 잘 자란 작물에 감사하는 마음을 표시하면 작물도 알아듣는 겁니다. 이처럼 무생물에 대해서도 늘 감사의 마음 혹은 긍정적인 표현을 사용하면 의미 있게 나타나시 동식물은 말할 것도 하물며 사람 경우는 어떻겠습니까? 따라서 우리는 항상 감사하고 긍정적인 표현을 쓰는 그런 선택이야말로 가장 좋은 선택이고 우리 사회를 더욱더 좋은 사회, 밝은 사회, 살만한 사회로 만들어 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는 그에 따라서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이 감사하는 마음을 늘 갖고 실천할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이 부분은 매우 쉬우면서도 어려움이 있습니다. 항상 똑같은 상황이더라도 내가 감사하게 생각하면은 감사하는 겁니다. 감사는 상황은 주어지는 게 아니라 우리가 그 상황을 선택해서 감사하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우리에게 감사한 상황은 주어진 것이 아니라 우리 자신이 그것을 선택한 것입니다. 상대가 나에게 고마운 일에서 감사한 경우도 있지만 내가 그냥 감사하게 생각하면 그만인 겁니다. 따라서 감사는 선택이다. 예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제가 한참 바쁘게 글을 쓰고 있었는데 평소 연락을 잘하지 않던 조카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작은아버지, 제가 영어 에세이를 쓰는데 초안을 메일로 보내드릴 테니까 수정 좀 해주세요. 내일까지 제출해야 할 과제입니다. 작은아버지가 영어 에세이를 잘 쓰신다는 것을 알기에 부탁드립니다. 라고 했을 때 나는 어떤 답을 해야 할까요? 부담도 되고 시간도 투자해야 하지만 나는 나를 인정해주고 가족이라는 것을 느끼고 있을게 그냥 감사하게 생각하기로 하고서 해주겠다고 말을 했습니다. 내가 고마워할 일이 아니더라도 감사하다고 생각하고 그것을 선택한다면 감사하는 것이 되는 겁니다. 늘 감사하다고 생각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늘 좋은 일이 있고 그것이야말로 가장 좋은 선택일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들어갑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감사를 어떻게 선택할까요? 감사의 마음을 가지고 상대에게 표현할 때 우리 뇌파는 알파파가 되어 매우 편안하고 집중력이 높아지기 때문에 하고자 하는 일의 능률이 현저히 오릅니다. 일반적으로 우리 뇌 알파파는 요가나 국선도 등에서 명상할 때 나오는 뇌파 상태로 이 과정까지 이르기 위해서는 상당히 노력이 들고 힘듭니다. 이렇게 알파파를 만들기는 쉬운 일. 그러나 남에게 늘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표현한 것만, 우리 마음속에 이 감사하는 마음을 표현한 것만으로도 알파파가 나온다면 여러분 어떠시겠습니까? 힘들지 않고 이런 알파파가 나와서 우리들의 마음이 차분해지고 집중력이 높아져서 일이 능률이 오른다면 이런 부분을 여러분 하지 않겠습니까?
틀림없이 이런 부분을 인지한다면 여러분은 감사한 마음을 늘 가지게 되고, 이러한 마음이 여러분의 사고방식이나 몸의 태도로 그리고 좋은 습관으로 정착했을 때 얼마나 앞으로 성공적인 기반 조성이 되고 그걸 바탕으로 성공할 수 있겠습니까? 이처럼 늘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게 되면 즐겁고 집중력도 생기고 가장 의미 있는 자존감이 매우 높아져서 자신이 원하는 목표, 꿈과 목표를 성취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좋은 선택의 결과입니다. 감사와 긍정은 주어지는 상황이 아니라 내가 선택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감사의 마음을 갖는 것은 그래서 연습과 훈련으로 가능한 일인 겁니다. 화가 날 때도 다른 관점으로 바꾸어 생각하는 것은 늘 반복하다 보면 더 좋은 결과가 가져온다는 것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제가 직접 경험했던 일을 소개를 하겠습니다. 아침 출근길에 교문을 지나 큰 느티나무가 있는 밑을 지나가는데 머리에 뭔가가 팍 떨어짐을 느꼈습니다. 머리에 손을 댄 순간 즉시 나무에 앉아있던 새가 똥을 쌌다는 것을 직감을 하고 기분이 좋지 않았습니다. 오늘 좋지 않은 일이 벌어질 것 같은 불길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정말로 운이 없는 날이구나 라고 생각하여 정말 기분이 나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순간 저는 마음을 바꾸어, 우와, 오늘은 정말 운이 좋은 날일 것 같아. 새똥이 아니라 헬리콥터가 <clears throat> 내 머리에 떨어졌다면 어쩔까. 아마도 죽거나 평생 장애인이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자 금방 우울한 기분이 씻은 지 없어지고 기분이 좋아짐을 느끼며 수도가에 가서 머리를 룰루랄라 하면서 간단히 씻었습니다. 여기에서 똑같은 상황이지만 긍정적으로 선택한 경우와 부정적으로 선택한 경우는 그 결과에 있어서 엄청난 차이가 있을 것입니다. 긍정적인 선택과 좋은 결과를 좋은 선택을 한다는 것은 주변에 중요한 씨앗을 뿌리는 것에 해당합니다. 또한 중요한 정보나 지식 그리고 경험을 자기 것으로 만들 수 있는 플랫폼이 만들어지는 것으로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이처럼 끊임없이 긍정적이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변화를 선택하는 것은 가치 있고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기본기 중에 기본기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은 인생의 준비기 세 번째 덕목 좋은 선택을 하자의 두 번째 시간으로 감사의 마인드, 감사라는 생각을 늘 갖고 연습과 훈련을 통해서 마인드를 갖게 되면 항상 좋은 결과가 있다. 그것이야말로 좋은 선택이다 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오늘이 인생의 마지막인 것처럼 그렇게 최선을 다해서 생활하고 늘 감사의 마인드를 연습과 훈련으로 갖게 된다면 여러분은 여러분의 꿈을 반드시 이루고 멋지고 가치 있고 행복한 삶을 살아가시게 될 겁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